정동원 한국 음악계에 빛나는 별. 그는 최근 건강 문제로 많은 이들의 걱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노력과 예술에 대한 무한한 사랑은 우리 모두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건강을 위협하는 현재의 상황은 우리 모두에게 큰 걱정을 줍니다. 정동원의 일상은 곡 작성, 녹음, 연습 그리고 여러 활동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열정은 그를 스튜디오로 끌어들이고 그곳에서 그는 끊임없이 음악을 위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보면서 팬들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을 칭찬하지만 동시에 그의 건강을 걱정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정동원은 여러 차례 건강 문제로 인해 병원에 입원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동원과 최근에 집중하고 있는 새 앨범 작업은 그에게 많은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정동원은 종종 충분한 휴식 없이 일하며 식사나 수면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건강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정동원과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MC 김성주 MC분들도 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도움의 손길을 뻗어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그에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는 많은 팬들과 관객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서 그의 건강은 많은 이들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만큼 그의 음악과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는 정동원에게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면서 그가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적절한 휴식과 올바른 식사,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응원해야 합니다. 정동원의 음악은 우리 모두의 삶에 큰 행복과 기쁨을 주고 그의 건강은 그 행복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해줍니다.